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상쾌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을 성공케 하는 원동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보려고 전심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제각기 가지고 있는 재능을 사용하여 나름대로 인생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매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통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성공이라고 해서 모두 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무엇이 과연 진정한 성공이냐는 것을 분명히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에게 있어서 성공이란 대개의 경우 권력과 명예와 부의 축적에 있으며 또 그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결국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현실적인 영역을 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이 성공을 거두기 위해 의지하는 원동력 역시 지극히 현실적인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이나 혈연에 기대하며 때로는 학벌이나 금전 등을 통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즉 환경적인 여건이나 사회적인 조건만 절대시되며 그 이외의 요소는 한낱 부가적인 요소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세상에서는 좋은 환경과 좋은 조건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성공할 염두도 못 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에 대해서 전혀 다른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즉 인간을 성장케 하고 발전케 하며 축복받게 하는 요소는 인간의 외적 요소에 있지 아니하고 인간의 내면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 있는 환경이라 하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이라고 기록하여 환경이나 조건이 문제되지 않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보화를 잘 개발하여 삶의 원동력으로 삼는다면 마치 자석에 쇳조각이 끌려오듯 위대한 성장과 풍성한 축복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을 성공케 하는 참된 원동력은 어떤 것일까요? 첫째로 성공적인 인생을 설계하기 위한 꿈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양 속담에도 벌레의 눈을 가진 민족은 망하지만 독수리의 눈을 가진 민족은 흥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 말씀이나 속담은 마음속에 꿈을 갖지 못하고 항상 생활의 환경에만 얽매여 있는 사람은 내일을 창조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볼 때 운명을 변화시킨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 위대한 꿈을 잉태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인생의 황혼기 나이 칠십오 세가 될 때까지 이방 땅에서 평범한 삶을 살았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되자 그의 마음속에는 갑자기 찬란한 꿈이 치솟아올랐습니다. 그리고는 소망과 기대로 꽉 들어찬 마음을 가지게 되었으며 그 결과 평범하기만 했던 그의 인생이 믿음과 순종의 복된 삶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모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에서의 왕자의 위치도 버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간을 양친 목자로 일하는 동안 모세는 초라한 노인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에게는 아무런 소망도 또한 어떠한 낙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게 되자 그때로부터 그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생기를 잃었던 얼굴에 안광이 번뜩이기 시작했으며 맥이 풀렸던 발걸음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그 이후로 역사적인 지도자, 위대한 율법학자, 종교가 정치가가 되어 하나님의 강력한 대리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꿈을 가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참된 꿈은 환경적인 모든 장애를 능히 극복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꿈은 반드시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꿈은 한낱 미몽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항상 성령과 동행하며 말씀으로 충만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대한 꿈을 가지고 성공적인 인생의 문을 활짝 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성공적인 인생을 살려면 위대한 꿈을 현실화시키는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믿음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통해서 없는 것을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아가면 운명과 환경은 우리 앞에 굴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으며 믿음의 조상이라 일컬어지기도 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미 기능을 상실한 태에서조차도 아기가 태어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으며 심지어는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기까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이처럼 믿음이란 불합리하고 비이성적인 상황에서도 기적이 일어날 줄 믿고 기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성적으로나 합리적으로 계산해서 확실한 근거가 있다고 판단되어야 믿는 것은 믿음이라기보다는 단순히 아는 것에 불과하며 또한 그것은 아무런 기적도 산출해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적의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불태진의 기도와 담대한 입술의 시인을 통해 굳건히 믿고 나갈 때 우리는 인생의 힘찬 원동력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사랑은 인생을 온전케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의 육신은 물과 양식을 먹고 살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사랑을 먹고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갖고 있지 못한 사람의 삶은 아무리 풍부한 물질을 가지고 있어도 거칠고 황량한 사막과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 중에서도 가장 근원적인 사랑은 자아사랑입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이웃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고 말씀함으로써 자아사랑이 이웃사랑보다 근원적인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자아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자기 혼자만 잘 되겠다고 하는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랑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정욕적이요 마귀적인 사랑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올바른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 용서받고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바로 그러한 깨달음을 통해서 진정으로 자아를 사랑하게 될 때 참 기쁨과 참 행복이 샘솟 솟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올바른 사랑은 자아사랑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궁극적으로 이웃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았듯이 이웃을 용서하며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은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결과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참되고 가치 있고 보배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까지 무엇을 삶의 원동력으로 삼아오셨습니까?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 삶의 원동력이 무엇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삶의 원동력이 지닌 성격에 따라 영원과 맞닿는 가치 있는 생생을 사느냐 혹은 허무와 무의미와 멸망으로 향한 삶을 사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언제 어디선지 하나님 안에서 꿈과 믿음과 사랑을 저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꿈과 믿음과 사랑이 없으면 환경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결국 파괴당하고 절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위대한 꿈과 담대한 믿음과 풍성한 사랑을 가지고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감추인 자원을 개발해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담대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